안녕하세요. 쌍둥이티비의
쌍둥이티비의 동현이와 안녕하세요.
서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것은 포켓몬 빵 먹방입니다.
빵 먹방.
근데 저번이랑은 다르게 저번엔 고스가 있었지만 이번에는 조금 이것도 저희가 처음 먹어보는 거고, 이것 그 포켓몬 볼도 처음 먹어보고 여기 있는 이 포켓몬도 처음 먹어보니 이 포켓몬 이거 이것도 처음 먹어보니까 알긴 하는데
뉴.
보여주세요. 어,
뉴.
어 뮤. 뮤빵하고 뭐냐? 치코리타의 치코리타의 상큼 사과 데니쉬.
치코리타
그리고 이건 뭐냐? 새로운 빵들이네. 딸기맛 팡용, 요팡, 팡, 우유팡, 응. 딸기롤. 오케이. 건강석화 딸기롤.
여기 한 개 더 있어요.
이건 뭐야? 까만 롱스톤? 통스톤? 콩스톤?
롱스톤.
롱스톤.
롱스톤? 롱스톤 뭐예요?
롱스톤 대왕 바위 조커스톤이라고.
초코.
대왕바위 초코. 그래, 대왕바위 초코 한번 먹어보자.
얘가 바위니까 바위 모양으로 만든 거지.
그래, 바위 모양인 것 같아. 자,
자, 제가 깔 것은 요거 두 개이고요.
바위 모양아. 제가 깐 것은 세 개입니다.
아, 뮤는 나오겠니? 안 나오겠지?
안 나오죠.
여기서 나올 수도 있겠죠.
어, 뮤니까?
나올 수도 있겠죠.
그래, 뮤니까 나올 수도 있겠다.
안 나올 수도 있지.
어, 근데 백 퍼센트 안 나와.
똥소니까 나와.
어, 뮤 왜, 뮤가 왜 안 나올까? 아빠는 심심할 때 뮤 먹어서 나왔는데. 어? 말했잖아, 아빠.
뭐, 시, 아, 그 옛날.
그래, 옛날에 아빠.
아, 자, 아무튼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나 뮤가 뭔지도 모를 때 그냥 사다가 붙여놔.
아무튼 먹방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뜯어보자. 자, 하나씩 까봐.
제가 제니신데 이거 아빠도 먹어야 하니까 아빠한테 먹방하라고 <laughs> 드리겠습니다.
롤케이크 맛있겠다.
아빠 먹방하세요. 아빠도.
안 먹어, 이거는?
어, 띠부띠부실은 나줘. 그래. 띠부띠부실. 어?
뭐 나왔어?
에브이.
어? 이브이?
없,
보자.
아, 뮨 줄 알았는데.
없는
이브이? 뮤인 줄 알았어?
에, 에브이.
설마. 어, 이브이 우리한테 없는 거 아니야, 그래도?
에, 있을걸요?
야옹 로테까
보자. 그건 뭔데?
아, 그 나쁜, 아,
로테 로테
어, 야옹이, 나롱이. 아, 나롱이래.
야옹이 야옹이.
야옹이. 야옹이 없지 않나, 우리?
응,
어,
어,
없을 이 이
없어요.
어.
표정은 없어요.
어, 표정 다른 야옹이가.
다른 야옹이.
어, 그래.
유명한
이브이도, 어, 없는 거다, 이거. 맞지?
응.
어, 그거 까만 빵이네. 어, 그 밑에 보자 보자.
어, 여기 왜, 아니, 왜 붙어있어?
빵 밑에 붙어있다.
대박.
그건 왜? 오!
보자.
어, 그거 가운데, 우와.
따따따따따따따따.
이거 보시면 진짜 맛이 먹음직스럽게 생겼어요.
맛있게 생겼는데 초콜릿 맛일 것 같은데.
빵은 앞으로.
내 거.
벽돌처럼, 아니 벽돌 아니고 바위처럼.
어, 벽돌?
바위처럼 생겨서.
어, 아무튼 이거 조금 까보도록 할 건데.
오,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 <laughs> 빨리 까봅시다. 다섯 개제 우리 산 거.
어!
어, 뭐 거대 뭐?
오! 거대 코푼이 나왔습니다. 어?
쌍둥이가 나왔습니다.
어, 야옹이 두 개 나왔어?
이거 버리자.
쌍둥이 등장. 안돼 안돼 안돼
이거 버리자.
나 또?
안돼. 쌍둥이 등장.
야옹이 두 개 나왔어?
쌍둥이가 등장했습니다.
야옹이 두 개 나왔어?
뮤를 같이 가보자. 너 반, 나 반. 오케이?
이건 뭐지?
고스빵이랑 약간 비슷한 듯.
일단
아니야.
고스?
이거 여기 여기 뜯어.
오, 맛있, 맛있겠다.
맞지? 까만 거 맛있겠지?
이것도 맛있어 보여요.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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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또 뭐야? 보자 보자.
예.
망했어.
거대 코푼이.
뭔데?
어?
아, 그래도 조금 멋진 거 나왔네.
좀 멋지긴 멋져요, 근데.
보자. 어떤 거 나왔어?
쌍둥이가 태어나가지고. 얘 보라색이니까 저 진짜 좋아해요.
이브이 예쁘나?
이거 내가 에브이 에브이.
에브이?
에브이에요.
이브이가 아니고 이브이가 진화 에브이가 돼?
이브이가 지나간 거잖아요. 그것도 몰라요?
네.
아, 그 진화 못 봤어 아빠.
네.
에?
자, 아무튼 나온 빵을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후.
제일 맛있는 거. 띠.
아니, 이거지.
이것도 맞는데 이것도 맛있.
저 데, 데니쉬도 여기 있는데 데니쉬는 애들이 안 먹는다고. 맛있는 건데.
아빠한테 먹방하라고.
야, 사과 데니쉬인데?
이것도
이것도 뭐야? 오, 이건 뭐, 무슨 맛이지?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음, 맛있겠는데 이것도.
음, 맛있다.
야, 나도 먹어야지.
자, 일단 먹어보자. 그 가위로 썰어줄게. 줘봐. 야, 줘봐.
요렇게.
오, 이거 튼실한데 맛이.
대박.
롤을 한 개씩 먹으면 되지. 자, 먹어보자.
응? 일단 이것도 좀 꿀단지처럼 먹어보자.
음, 음, 꿀단지처럼 뜯어서 찍어 먹어보자.
음.
음.
치즈 맛이야?
이게 이때까지 먹어본 것 중에서 제일 맛있어요.
제일 다나?
일단 여기 있는 걸 찍고 여기 있는 걸 이 빵 쪼가리를 여기다 찍어서
다나. 그렇지. 음, 찍어서.
안 찍혀지는데 얘 구조가
딱딱해? 보자, 나와봐. 찍을 수는 있다. 야, 이거 국수 다네 이거.
먹으면 됩니다.
까만 거. 초콜릿 파운드가 이름 뭐야?
응?
아, 대왕, 대왕바위 초코, 대왕바위 초코 스폰.
이건 매일 사 먹어야 돼, 이건. 매일.
아, 이거 맛있네.
이거 추천합니다, 이거.
어, 엄청 다네.
이거 추천합니다.
어, 진하네.
맞아요.
그 브라우니 같다. 초코 브라우니 빵이네.
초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추천합니다.
맞아 맞아.
아빠도 좀 먹어보자.
어이, 다 부숴. 이 초코 브라우니야. 다 부서지네 이거.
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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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어. 자동으로 찍어 먹게 되네 이거. 야, 다 흘렸어.
아, 이거 이분이.
가루 다 떨어지네. 미안해. 먹어 그냥. 이따가 정리하자 디부씨. 음. 아, 약간 치즈 맛도 나네. 초콜릿 맛도 나고. 음.
음.
잠깐만, 나 얘기할 게 있어. 뭐냐면은 우리 티비씨를 백 몇 개 있단 말이야.
음. 음.
어.
그러면은 우리가 포켓몬을 백 몇 개, 포켓몬 빵을 백 몇 개를 먹었던 뜻이.
빵을 백 개, 백 개를 먹었다고? 그렇지, 많이 사 먹었어 우리.
음, 근데
근데 살이 안 쪘어.
먹으면
아빠가 다 먹었잖아. 빵을 아빠가 다 먹었잖아.
음.
에이, 재밌게 먹방을 해야지.
나 이거 하나도 안 먹었어 지금.
미끄러워. 찍어봐, 찍어봐, 찍어봐. 어떻게 돼? 응.
응? What? 야, 이걸 여기에 찍어 먹어봐.
먹방은 빠르다. 이거 한번
그, 그 입에 넣지만 말고 맛이 어떤지.
얘 먹방 상장을 받았어요, 주한이한테.
어? <laughs> 창장?
상장 받았어요.
어, 축하한다.
먹방 잘한다고.
이거는 딸기 맛이니까 딸기 맛이 들어있긴 한데 이렇게 저런
어, 딸기맛 맛있나? 약해?
이게 안에 보시면 생크림 같은 게 또 겹겹에 들어있어요.
음, 음, 음. 딸기롤, 딸기 크림.
맛은 딸기랑 빵 합쳐버린 느낌.
초코롤하고는 좀 다르나?
에.
짜잔.
보자.
안에 약간 생크림?
어디? 어, 어. 딸기 생크림, 딸기 크림.
응.
어?
이거 먹어봐, 너.
다른 거 요거는 맛 좀 안 볼래? 이거 이거 데니쉬 사과, 사과 데니쉬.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 조금만 먹어. 사과잼 있다 가운데. 먹어봐. 사과잼.
오! 요거 안에 사과잼이 들어있다.
어, 잘라줄까? 잘 잘라야 돼.
근데 보시면 두 개 합쳐지면 구멍이 있어요. 구멍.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뭐였지? 이거 딸기 말고 이거는 딸기 우유빵 바닐라 케이크네 이거는.
고무신빵이랑 닮았다.
자, 바닐라 케이크는 안에가 이렇게 바닐라가 들어.
음!
바닐라 케이크 안 먹어봐?
이거는 엄마 거.
안에 사과잼.
나 한번.
응, 바닐라 케이크 한번 어떤 맛인지 먹어봐.
바닐라 케이크 한번 먹어봐요.
바닐라, 바닐라.
바닐라.
사과잼, 어, 사니 사과잼 들어있네 이거는 또.
맞아요. 오. 여기 이걸 갈라보시면 이렇게
응, 응, 바닐라 크림 같은 게 들어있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먹어보자.
음.
어때요?
음, 입에서
음.
빵이 생각보다 포송포송하고, 아니, 포송포송하고
뽀송뽀송해. 뽀송뽀송 포송포송.
생크림이 빵처럼 맛이 있는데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맞지? 좀 약간 메마르지? 원래 그렇다. 자, 이제 오늘 결과물은 이 빵들. 자, 제일 맛있는 빵은? 음, 까만색 그 바위, 바위 초코스톤 맞지?
요거.
바위. 대왕바위 초코스톤. 응? 콩, 콩, 롱스톤.
이 위는 없습니다.
대왕바위. 롱스톤. 자, 그리고 띠부실은 이만큼 나왔고.
일 위만 있습니다.
나왔고.
그러므로 이 위는 없습니다. 일 위만 있습니다.
알았어요. 자, 이제 빠빠이 합시다.
안녕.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
구독과 좋아요 꼭. 왜 날 눌러?
눌러주세요. 안녕. 아이고, 목소리가.